우리 선물 한번 뜯어볼까? 어. 아, 진짜 귀여워라. 어?
지우야, 이모는 지우가 머리 묶은 줄 알았어. 지우 머리 안 묶어도 이렇게 양갈래네. 그렇지?
펭귄이 이렇게 꾹꾹꾹꾹 하고 있지?
우와, 쟤 뭐야 이거?
우와! 와! 미안해, 오빠 빨리 와. 애기 지나갈 거래. <laughs> 와! 예뻐요? <laughs> 아니, 멍멍이, 아, 이쁘다 해야지. 아, 안 돼, 지우야, 너무 아파. 살살 해줘. 아, 이쁘다 해줘. <laughs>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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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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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냠냠냠냠냠냠. 지우 손을 잡아먹을 거야.
오.
네?
제라페 있어, 제라페, 제라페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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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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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그걸로 잡고 싶어. 그걸로 잡고 싶었어.
이게 좀 안정감 있나 보네, 거기가. 어, 엄마한테 왔어요, 공주님? <laughs> 노래 초록.
사진 찍을 찍어야지.
센스 없네.
지유 키우는 십 개월 동안 사용했을 때 가장 유용했던 육아템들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 제품입니다. 이거 세면대에 연결해서 애기 엉덩이나 앉혀가지고 손 씻기는 건데, 여자아이들은 변을 보고 나면 항상 씻겨줘야 되잖아요. 이렇게 눕혀가지고 물을 틀고 이렇게 씻겨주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. 수전에 물이 이렇게 포물선으로 흘러나오는 그런 게 있는데 저는 그냥 그거는 안 사고 이대로 해가지고 씻겼거든요. 손목도 하나도 안 아프고 너무 편했습니다. 이 제품은 진짜 진짜 추천해요. 그리고 청기저귀를 제가 베이비페어 갔을 때 다섯 개 정도 사왔거든요. 근데 이거 다섯 개 사니까는 진짜 완전 주구장창 쓰고 있어요. 다섯 개도 많은 것 같고 한 세 개 정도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럼 다섯 개 정도 저는 구입했어가지고 이것도 엄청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은 두 개는 너무 유명해가지고 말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에 스탠이 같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분리형으로 되는 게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한참 모유 먹일 때 모유를 냉장 보관하거나 얼렸을 때 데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분유를 데우거나 모유 해동하고 이유식 중탕하고 살균하는 게 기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좋더라고요. 분유 데울 때 사십 도인데 이게 온도 조절도 되고, 모유 해동할 때 저온으로 해가지고 삼십칠 도, 삼십육 도 이렇게 낮춰서 해동도 되고요. 그래서 그리고 이거 분유 데우기 할 때 사십팔 도로 맞춰놨을 때 이 온도를 계속 유지시켜서 안에 분유를 넣어놓고 한 시간 이내에 항상 먹였어요. 아기가 배가 고프다고 할 때요. 새벽 수유할 때도 미리 좀 타놓고 그렇게 먹였습니다. 근데 이게 단점이 여기 물이, 물이 고여요. 그럼 물이 고여서 얘가 물이 떨어지잖아요. 그럼 이게 램프에 여기 닿아요. 그래서 램프에 닿으니까 이게 숫자가 잘 안 보이게 되죠. 뭐 쓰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지만 약간의 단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우는 처음에 유산균 먹였던 게 드롭으로 된 걸 먹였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걸 먹여요. 비오비타 베베. 원래 베베 골드를 사서 먹였는데 제가 이걸로 잘못 주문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거를 먹이고 있지만 원래 지우 유산균은 비오비타 베베 골드를 먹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체온계는 이거. 이 체온계가 제일, 저는 이게 야간 모드 되는 걸 샀어요. 그래서 여기 야간 모드를 눌러주잖아요. 그럼 여기 불빛이 나와서 애기 귀 찌를 때 사용할 때 편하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, 지우가 어렸을 때 사-, 쓰던 기저귀를 제가 여기 모아놨거든요. 이 단계입니다. 이거는 네이처 메이드 제품이고, 제가 이거 나중에 다 펼쳐서 보여드릴게요. 네이처입니다. 이거, 이 제품은 밤 기저귀만 저희 쓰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사용 중인 제품은 현재 사용 중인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<laughs> 이걸 사용하고 있고, 이건 팬티형이에요. 지우가 옛날에 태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기저귀를 엄청 많이 바꿨었거든요. 이거는 지금 제일 저렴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었고, 그때 사용했을 때 처음에 이걸 사용했었는데 얘가 태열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여름에는 대나무 모양으로 된 제품이 있거든요. 그 제품으로 사용했고, 이거는 그 다음에 선물로 받은 거였어요. 근데 이게 대나무 제품보다 좀 더 저는 좋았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했고, 요거는 신생아 때 밤 기저귀로 사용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사용 중인 제품인데 이게 약간 단점이 있어요. 이게 고무로 돼 있거든요. 이 뜯는 부분이 이렇게 착 뜯는 건데 저번에 이렇게 뜯다가 약간 고무 부분이 폐에 딱 튕겨가지고 지우가 폐에 상처가 났었어요. 물론 제가 잘못 뜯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이게 조금 저는 불편했다. 근데 장점도 있어요. 이거 뒤에 이렇게 변을 보고 이걸 똑똑똑똑 마-, 말아서 버리잖아요. 이거는 그냥 이걸 뜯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붙여주면 돼요. 그래서 편리하더라고요. 세 군데 뜯어볼게요. 일단.
제가 사용 중인 제품들, 사용했었던 제품들을 이렇게 사용했습니다. 지금 현재 지우가 사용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고 이것들을 신생아 때 사용했던 거예요. 그리고 방기저귀도 아직 사용 중이고 사용 중입니다. 방기저귀도 아직 이걸로 사용 중이랍니다. 이렇게 기저귀를 사용했어요. 지우는 로션을 엄청 많이 바꿨었는데 맨 처음에 태열 때문에 엄청 유명한 제품 뿌땡 그 제품을 샀었는데 향이 꿀향이랑 아무튼 향이 너무 강하게 나가지고 저희 친정엄마가 애기가 쓰기에 향이 좀 강하다 해가지고 로션을 바꿨어요. 이거를 맨 처음에 선물로 들어온 제품이라서 이거를 썼었는데 이거는 크림 제형이 조금 흡수가 사용하기에는 이렇게 조금 겉에 맴돌았어요. 그래서 지금은 지우가 뒤집기를 하고 있잖아요. 이거는 신생아 때 애기들 마사지 해주면서 쓰기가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신생아 때만 사용했던 제품이고 원래 이 제품 말고 처음에 이 기서 나온 로션을 썼었는데 그 로션은 무향이어가지고 생각보다 촉촉하고 좋았어요. 근데 이게 크림이 있어가지고 지우는 크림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이고 크림에 알갱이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이렇게 알갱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알갱이가 보습이 되게 엄청 촉촉하게 잘 됩니다. 그리고 이 로션이 지우가 계속 뒤집기를 하니까 흡수가 덜 돼서 안 좋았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베베드블랑 제품을 다시 구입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이 향이 진짜 좋아요. 약간 저는 선호하는 편의 향, 그리고 흡수율도 좀 빠르고 촉촉하고 좋습니다. 지우는 태열 때문에 알로에 겔을 계속 수딩젤을 발라줬거든요. 맨 처음에 다른 수딩젤을 썼었는데 그 수딩젤은 다 써가지고 그냥 휴대용 하기 편한 이 조그만한 걸 샀었는데 이것도 향이 좀 있어요. 이렇게 발랐을 때 촉촉합니다. 수딩젤은 저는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. 두 가지 쓰고 있긴 하지만 음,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이거랑 이 크림은 정착하고 있어요.
이 로션은 신생아 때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. 마사지용으로 진짜 좋아요. 로션이 겉에 맴도니까 계속 이렇게 비벼줘서 흡수를 시켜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만져주는 마사지용으로 저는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액자가 와있로 돼 있는 제품이거든요. 여기 지금 처음 입었던 베네쪼고리랑 제가 임신했었을 때 테스트기 넣고 여기 사진이랑 이렇게 꾸며주니까 예쁘더라고요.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이 코코지를 선물을 받았었는데 이 코코지도 좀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지우 방에 코코지가 있거든요. 자고 있어서 그거 사용 중인데 굉장히 좋습니다. 물론 이 아띠를 종류별로 하나씩 사야 되지만 어, 저는 휴대폰으로 이야기를 사가지고 운전 중에 그걸 이야기를 들려주거든요. 노래도 틀어주고. 그래서 꽤 유용하게 쓰고 있는 아이템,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코코지도 괜찮다. 그리고 아기 욕조, 저는 슈너글이랑 이거는 하이팜 건데 음, 아기 욕조는 저는 몰려받았어요. 이 제품은 엄청 유명하잖아요. 지금도 지유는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어, 애기가 목을 딱 감았을 때 목만 딱 힘을 주지 몸은 약간 좀 흐물거리거든요. 그래서 이게 딱 누워서 목욕하니까 저는 괜찮더라고요. 이게 약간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슈너글은 약간 직각인데 이거는 약간 이, 이, 이렇게 애기가 누워있기가 좀 편해요. 애기가 이렇게 딱 누워있게 되거든요. 슈너글은 약간 이렇게 직각인데 뭔가 차이가 보이시나요? 얘가 이렇게 딱 눕게 되죠. 그래서 이거는 애가 목을 진짜 딱 막 가누기 시작했을 때 좋고요. 이거는 지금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제품으로 두 개 하셔도 되고, 준비하시는 거 뭐 욕조는 마음대로지만 저는 이것도 괜찮았고 이것도 지금 좀 사용하니까 좋다. 그래서 욕조는 뭐 편하실 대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손수건 구입하실 때만 밤부를 사야 되나, 뭐 이게 뭐지? 아무튼 이런 거즈, 맞다, 거즈 손수건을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이 엄청 많잖아요. 제가 사용했을 때는 솔직히 밤부를 좀 저는 많이 살 것 같아요. 거즈 손수건은 진짜 신생아 때 입안 잠깐 닦아주고, 어, 어, 이것도 부드러운 건 똑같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밤부를 더 많이 쓰고 있고, 이게 얼굴 닦이는데도 좀 더 부드러워요. 저는 지금 이거를 엉덩이 손수건으로, 밤부를 엉덩이 손수로 쓰고 있고 거즈를 얼굴 닦고 입안에 닦아주는 용으로 쓰고 있는데, 만약에 돌아가서 새로 사라 그러면 저는 밤부를 좀 더 많이 살 것 같습니다. 그 이거는 저의 개, 주관적인 의견이에요. 이게 좀 더 부드럽다고 느꼈기 때문에 사용해 저는 밤부를 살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만약에 둘째가 <laughs> 생긴다면 밤부 손수건을 더 많이 사지 않을까요? 이렇게 설명이 끝났어요. 신생아 때 제일 필요했던 물건들이었고, 다음에 이유식 할 때 필요했던 거, 제가 지금 쓰면서 괜찮았던 거 설명해 드릴게요. 오늘은 짧게 설명했습니다.